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누입니다. 국산 백패킹 텐트 삼 종을 비교합니다.
비교합니다. 오, 오랜만에 캠핑과외로 돌아왔습니다.
와, 어, 네, 반갑습니다, 네미님.
반갑습니다.
네, 네, 오랜만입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그 국산 백패킹 브랜드 텐트 삼 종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텐트들을 비교를 해주실 거죠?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이 국산 텐트 중에서 가장 많이 알아보시고 가장 많이 비교하시는 삼 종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그러면은 어떤 게 있는지 빠르게 진행해 볼까요?
네. 첫 번째는 백컨트리사의 제너두 익스패디션 투 피 텐트, 그리고 두 번째는 헬리녹스사의 알파인돔 일 점 오 피,
그리고, 그리고
세 번째는 제로그램의 엘찰텐 이 점 오 피 텐트입니다.
또 구매를 하셨나요, 이민우 씨?
구매를 한 건 아니죠.
네.
네, 구매를 한 건 아니고 그 제로그램에서 그 연간 회원을 신청을 받았었어요.
<laughs> 네.
연초에. 그래서 음, 삼월에 제가 재빠르게 연간 회원을 신청을 하고, 어, 연간 회원에게만 주어지는 혜택인데요.
네, 맞아요. 삼월에 했었죠? 네.
일 년에 이 회 제로그램 장비들을 십오 일간 대여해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저희 이번 기회에 이 삼 종을 비교하기 위해서 그중 한 번의 대여를 이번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많이들 쓰는 삼 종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꼽으신 이유, 뭐 공통점이 있나요?
네, 가장 큰 공통점은, 어, 디에이씨, 동아알미늄의 기본 폴대를 사용하고 있다.
네. 아.
이게 가장 큰 공통점이죠. 텐트의 이제 뼈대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쵸, 그쵸.
그 뼈대가 같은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다 그 ridge pole이라고 하나요? 가운데 폴?
네, 맞아요.
그게 있고 이제 자립형으로 이렇게 X자.
네, X자 형태의 ridge pole이 더해지는 구조.
<laughs> 네.
두 번째는 각각 숫자로 볼 수 있지만 일 점 오, 이, 이 점 오 대표하는 모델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네.
근데 이게 세 가지가 뭐 어떤 차이가 있어요? 뭐
뭐 여러 가지 다른데 사실은 저도 오늘 이제 이게 아, 이렇게 이렇게 다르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 판매 페이지에 들어와 있는 스펙만으로는 소비자가 정확하게 뭐가 다른지 구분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 도움을 저희 어디서 받으셨죠?
겸손한 영웅 박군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네, 박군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디서부터 그럼 비교를 들어갈까요? 뭐부터 할까요, 우리?
어, 크게는 피칭하기 전과 피칭하기 후로 나눠봤습니다.
그 이유가 있을까요?
피칭하기 전이라고 하면 어떤 상황이죠?
설치하는 과정이라고 하면 되나요?
네, 맞아요.
네.
설치 전에는?
패킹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맞아요.
네.
패킹되어 있는 상태 전에는
그 다음 뭐죠?
<laughs> 배낭에 넣어서 가져오는 상황이죠.
<laughs> 아, 그쵸.
그러니까 이 텐트를 배낭에 넣고 그리고 가져와서 철수를 하고 다시 패킹해서 집에 가져가는 하나로 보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피칭 이후 그리고 철수 전 거주하는 그 시간을 두 번째로 보시는 거죠.
음. 아, 자는 시간 안에서 뭐 활동하는 시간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요?
네네네.
네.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네, 여러분 갑자기 비가 내려서 우산을 좀 쓰고 대화를 좀 이어가도록 할게요.
<laughs>
첫 번째 말씀드렸던 피칭 전 상황들에서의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 부피, 부피상으로 따져볼까요?
네. 네.
제가 한번 보니까 독보적으로 이 점 오 피가 부피가 크긴 큽니다.
음.
그렇지만 이 인이 패킹을 갔을 때 한 명이 배낭에다가 텐트를 넣고 한 명은 텐트를 안 써도 되기 때문에 커플용으로는 적당합니다. 일단은 제로그램 이 점 오 피가 제일 크다, 부피는.
음.
어, 근데 의외로 백컨트리랑 알파인돔이랑 부피가 되게 비슷해요. 백컨트리가 배낭에 넣었을 때 오히려 더 쏙 들어갑니다. 또 비가 그쳤네요. 그리고 스킨플라이 footprint가 한 곳에 패킹이 되고 폴대가 따로 패킹이 되는데 얘를 묶어서 이제 한 번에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따로따로 하게 되어 있고, 알파인돔은 패킹 주머니에 스킨, 폴대를 다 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은 부피가 무게 대비 조금 큰 편이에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확실히 이거 두 개만 비교했을 때 얘가 패킹이 더 쉽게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설치! 일단 제로그램 엘찰텐을 피칭을 했는데 나머지 두 텐트는 제이크 풋이라고 그 결속을 해서 끝을 마무리를 짓는데 제로그램의 엘찰텐 같은 경우는 폴대를 꽂는 끝이 아일렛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 걸치는.
걸친. 그래서 이걸 걸쳐놓고 저 반대쪽을 가서 다시 걸치려고 하면 이게 들려서 빠져버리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었어요. 확실히 제이크 풋이라고 얘기하는 구조가 쉽게 피칭을 할 수 있는 거죠. 알파인돔도 제이크 풋이지만 한꺼번에 설치하는 게 아니라 플라이를 한 번 더 씌워야 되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다.
네. 맞아요.
어, 그렇게 따지면 지금까지 얘기한 걸로 치면 일 번 피칭 전의 상황에서 가장 훌륭한 텐트는 오, 제너두네요.
네. 백컨트리네요, 또. <laughs> 제너드네요.
제너두예요.
네.
저는 생각 못했어요.
오, 그러게요.
서-, 제너두가 이렇게 편한 거구나.
맞아.
근데 확실합니다. 그 제너두가 피칭 이전의 상황에서는 무게도 적당하고요, 부피도 적당하고, 그리고 피칭하는 과정도 편하고, 그래서 제너두를 추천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피칭 이후, 어, 캠핑을 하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거주성, 그 안락감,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어, 일단은 저는 공간감도 있지만 지퍼.
지퍼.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셋 중에는 가장 편했던 거는 제너두였어요.
네. 네.
왜 제너두냐면 저는 처음 들어갈 때 지퍼를 열 때 한 번에 쫙 열리는 게 좋은데, 지금 알파인돔과 엘찰텐 같은 경우는 지퍼 부분이 덮개로 되어 있어서 이 덮개의 찍찍이 부분이 한번 턱턱 걸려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 번에 쫙 열리는 게 아니라 찍 턱 찍 턱 이런 식으로 열, 열리거든요.
맞아요.
일단 그거부터가 저는 불편해서, 근데 제너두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쫙 열리더라고요.
실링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편했고.
아, 알파인돔이랑 그리고 엘찰텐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그 지퍼도 있지만 그 덮개 부분이 자꾸 씹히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자칫하면은 저같이 성격 급한 사람은 찢어버릴 수도 있어요.
찢어버릴 수도 있지. 응, 응, 맞아요.
속상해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그런 게 불편하면은, 어, 캠핑이 좀 힘들어지죠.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걸었을 때 고리 같은 경우에도 이게 좀 짱짱하고 한 번에 탁 결속이 돼야지 편하는데 어떤 거는 막 헬렐레 막 이러거나 그거 한번 비교해볼까요?
음. 어, 맞아, 맞아. 어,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 뭐부터 얘기해 볼까요?
어, 제너두 같은 경우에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제너두랑 요거 엘찰텐은 플라이를 그 폴대, 아웃폴에 이렇게 걸치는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아, 말아서 한 번에 이렇게 걸치는 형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 그거 같은 경우.
음.
알파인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화면에 나오죠? 그 고리 <laughs> 그거를 넣어서 당겨주는, 뭐 나쁘진 않아요.
당겨주는. 음.
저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이너 텐트도 열었을 때 다시 말아 놓잖아요.
음.
제너두 같은 경우에는 그 밴딩 부분이 조금 탄력은 당연히 있는데 느슨하다고 해야 되나요?
음.
그렇게 좀 짱짱한 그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어, 결속하다가 살짝 빨지기도 하거든요.
음, 살짝 빠지기도 해요.
예, 예.
네.
엘찰텐 같은 경우에는 짱짱했어요. 그거는 짱짱해서 한번 쫙 걸어놓으면은 그냥 두 번 손댈 필요 없는?
음. 음. 음.
그리고 헬리녹스 알파인돔이 가장 편했죠. 죄다 열어서 말아갖고 그 앞에 주머니가 있더라고요.
네, 옆에 주머니에다 이렇게 말아서 넣어버리는 방식이죠.
그, 네, 그것도 되게 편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제 박구님이 알려주신 건데 직접 한번 제가 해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어, 예비님은 어떤 게 그래도 출입이 가장 편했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플라이는 제너두, 이너는 알파인돔.
음, 알파인돔.
개인의 취향인 것 같아요.
아, 잘 빠져나가네.
음, 잘 빠져나가죠? <laughs>
<laughs> 네. 자, 그리고 또 안에 들어갔을 때의 실내 거주성.
이너 공간감 전문가 안혜미 씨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제가 헬리녹스 알파인돔 일 점 오 피부터 먼저 이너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앉았을 때 두 주먹 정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음.
그리고 팔을 넓혔을 때 이 정도?
음.
그리고 여기 안에가 보면은 이게 지금 일 점 오 피잖아요. 여기가 그래도 좀 넓은 편입니다.
윗공간이요? 머리 공간이?
네, 넓은 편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한번 제가 누워볼게요, 또.
네.
일 점 오 피예요.
네.
한 명,
한 명,
이렇게 두 명, 팔을 이 정도.
두 명. 실제로 저희가 둘이 같이 누워서 많이 써봤죠?
음. 네. 지금은 제로그램 엘찰텐 이 점 오 피. 네, 이너 공간 보여드릴게요. 정가운데 앉았고요. 오, 확실히 이 점 오 피라서는 좀 넓네요. 공간도 이것도 한 주먹 두 개 정도? 근데 살짝 조금 더 알파인돔보다 이만큼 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높아요? 어, 높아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 정도. 한 명,
한 명, <laughs> 두 명, 세 명?
두 명. 이거 <laughs> 확실히 넓어요.
<laughs> 세 명이라고 이게? 이게 삐져나왔는데요, 여기? 이게 두 명의 아이까지는 가능하겠다.
확실히. 아, 네, 맞아요.
음.
근데 딱 이 인이서 넓게 쓰기 좋은 백컨트리 제너두 익스패디션 이피입니다.
음.
자, 머리 공간은요. 이거 보세요. 어, 여기 주먹 하나에 요 정도?
어, 확실히 차이가 있네. 음.
주먹 하나에 이 정도? 그리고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좁네요.
네.
이게 보세요, 여러분. 이게 이 피고 알파인돔 일 점 오 피잖아요. 저게 훨씬 위에 공간이 더 넓어요. 이것도 이 피라고 했잖아요. 한 명, 두 명.
음.
아, 잘 나왔습니다.
아유, 네.
<laughs> 어, 네.
감사합니다, 네미씨. 자, 보니까 그러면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공간감은 확실히 이 점 오 피, 네.
그렇죠. 네, 숫자가 깡패죠, 깡패.
아, 네. 깡패입니다.
네.
숫자가 깡패인데 너무 신기한 게도 오늘 확실히 바로바로 누워보면서 비교해보니까 이 공간감이 위에가 이 피고 일 점 오 피인데 얘가 더 넓어요, 정말로.
음. 음. 그러니까요. 이게 참 신기한 거예요. 일 점 오 피가 당연히 좀 좁아야 되고 당연히 거주 공간이 좁게 느껴져야 되는데 왜 제너두보다 넓게 느껴질까?
네. 네. 왜 그런 거야?
저도 박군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됐어요.
음.
이 ridge pole, 이 ridge pole의 강성이 텐트마다 좀 다르대요.
오.
근데 알파인돔은 이 강성이 정말 좋은 폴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 ridge pole의 강성에 따라서도 머리 공간의 사이즈가 달라진다.
음, 확실히 그렇긴 하겠네요.
음, 그래서 알파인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ridge pole이 빳빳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피칭을 했을 때 이 전실과 후실 부분이 죽는 공간이 정말 없어요.
네.
음.
그래도 확실히 그 릿지폴이어도 딱 정가운데 앉았을 때 요게 조금 낫기는 해요, 확실히.
음. 그 낮은 이유는 또 하나 또 있죠.
네.
그 제너두가 이너가 플라이에 연결돼 있잖아요.
네. 네.
이너와 여-, 플라이가 연결돼 있는 그 webbing이 길이가 꽤 길어요.
네.
그 webbing 길이가 좀 짧아지면 그 이너가 조금 더 플라이에 바짝 붙어서 머리 공간이 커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공간이 이렇게 죽어 있는 거죠.
음. 맞아요. 근데 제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 묶어서 될 수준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걸 묶어서 만약에 하잖아요. 원단이라는 게 사이즈가 딱 치-, 짜져 있기 때문에 어딘가가 뜹니다.
그쵸. 어.
네, 그래서 아마 제너두는 설계 과정에서 머리 공간을 죽는 거를 좀 포기하지 않았나, 어느 정도. 그 엘찰텐과 제너두 같은 경우는 폴대와 플라이를 연결해주는 고리가 webbing 형태가 아니고요, 클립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 아, 정말요?
그래서 webbing 같은 경우는 박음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짧게 만들지 못하는 거예요.
네. 아.
근데 플라스틱 클립은 짧게 만들어서 이 폴대와 플라이를 바짝 붙여주는 거죠.
그쵸. 음.
음, 그 기술이 지금 제너두와 엘찰텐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아. 네.
근데 이 알파인돔은 제가 구형, 이 처음 나왔던 이 알파인돔이라서 실제로 안에 보시면 이너 텐트랑 폴대가 webbing으로 그냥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 잘 나오니까.
음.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는 텐트를 지금 민우 씨 만나고서 여러 텐트를 많이 써봤잖아요. 나마츠도 써보고. 근데 그 항상 뭐 나마츠 삼 지티 쓰고 있잖아요.
음, 네.
삼 인용.
네.
그리고 뭐 일 점 오 인용 써봤지만은 항상 영 점 오에서 일 피 이상은 해야지 조금 더 공간감이 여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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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명이면 이 점 오, 한 명이면 일 점 오 이렇게 돼야 된다, 최소.
네. 네. 그쵸.
음. 그래서 저희는 그리고 텐트 안에서 허리를 피거나 아니면 둘이 앉아서 얘기를 하거나 이런 시간이 많기 때문에 텐트 안에서의 거주성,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캠핑 과정에서 일 인이서 백패킹을 한다 그랬을 때 저는 거주성으로 따지면 알파인돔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바닥면이 좁고 위에 공간이 크다라는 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사실 산에 올라가면 그 박지에 땅이 넓게 평평한 공간을 찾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쵸.
그래서 바닥면은 좁고 위쪽이 넓다라는 얘기는 어느 박지에 가든 편하게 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어.
근데 작은 데다가 위에 공간은 편하다.
음.
알파인돔만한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일 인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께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알파인돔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원단. 원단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원단. 원단, 그렇죠. 중요하죠. 텐트에서 가장 비용적인 부분을 차지하는 거는 원단이에요, 결론은.
네. 어, 그쵸.
네. 얼마만큼 원단을 가지고 어떤 공법을 써서 만들었느냐, 이게 이제 가격을 좌지우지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어.
어떻게 다르죠?
알파인돔의 그 플라이 원단은 양면 실리콘 코팅을 사용했어요.
아, 양면으로요?
네, 양면으로요.
어.
그래서 양면 코-, 실리콘 코팅을 하다 보니까 그 되게 얇은 원단을 가지고도 내수압을 끌어올린 거죠.
음.
얇은 원단에 비해서 강성도 좋고요, 내수압도 좋고, 다만 먼지가 좀 많이 붙어요.
음. 아, 맞아요. 아, 그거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나마츠도 실리콘, 그래서 저희 못 모르고 물티슈로 닦았다가 바꾸니 절대 물티슈로 닦지 말라고.
음, 실리콘 다 벗겨지니까.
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저희 구독자 똠미띠 <laughs> 부부를 만났는데 인터넷에서 보시고 알코올 뭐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닦으셨는데 깨끗해지기는 하나 그 뒤로부터 약간 내수압이 살짝 약해지는 기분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뭐, 네.
웬만하면 닦지 마시고 터는 정도로만 하시, 관리를 하시는 게 오래 쓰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그 차 닦는, 먼지 닦는 극세사 그런 걸로 살살살 털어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원단이 그 실리콘 코팅을 하다 보니까 seam sealing 테이프가 붙질 않아요.
네. 아, 원단에 그게 안 붙어요?
네, 붙질 않아요.
어.
그래서 원단과 원단 사이를 연결해 가지고 막 메꿔주는 이 심 부분을 제 본드 같은 거죠.
네.
그래서 접착제 같은 걸로 메꿔준다고 하더라고요.
접착제.
근데 이게 손이 많이 간대요.
네.
또 단점은 여기에 프린팅을 못해요. 브랜드 로고라든지 프린팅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실리콘 원단에는, 실리콘 코팅에는.
아, 아, 그래서 저게 따로 주는 이유가 그 저거 이름이 뭐죠?
네, 네. 그래서, 그래서 깃발을 걷어가지고 헬리녹스임을 알리는 그런 방법을 채택을 했고, 힐레베르그에도 보시면 원단에 프린팅 되어 있는 건 없어요.
아. 네. 오, 맞아요.
박음질이 끝단에 되어 있죠.
그러네요.
네. 그 실리콘 코팅에는 프린팅을 할 수가 없다. 나머지 두 텐트들은 한 면은 실리콘 코팅, 한 면은 피유 코팅을 했어요. 그래서 피유 코팅 같은 경우에는 프린팅을 할 수가 있어서 지금 보시면 백컨트리 그리고 엘찰텐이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죠.
어. 네. 네. 이게 근데 무게 차이가 어때요? 실리콘 코팅 원단이랑 피유 코팅 원단이랑 이렇게 차이 뒀을 때.
음. 음. 코팅만으로 무게를 따지긴 어렵지만 그 실리콘 코팅을 하게 되면 내수압이 어느 정도 있다고 했잖아요.
네.
강성도 있고.
네, 네.
그래서 더 얇은 원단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리콘 코팅을 양면으로 하게 되면 무게를 줄일 수 있다.
음.
이 장점이 있어요. 알파인돔이 사실은 되게 가벼운 텐트예요. 그래서 사이즈도 이너 사이즈도 넓고 하다 보니까 원단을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가벼운 이유가 이 플라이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이죠.
맞아요. 진짜 가볍기는 해요. 네. 음.
네.
자, 그리고 통기성 중요한 부분이죠. 셋 다 이너 텐트가 monopilar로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Monopilar 우리 네미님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네, 안 좋아합니다.
이유가 뭐예요?
통기성은 있다고 하는데 시원하질 않아요, 여름에.
음, 실제로 바람이 메쉬처럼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얼마만큼 들어오는지를 잘 체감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monopilar가 가볍지만 통기성이 좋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더운 감이 있어요, 여름에 쓰기에는.
여름에, 여름에 쓰기에. 네.
근데 알파인돔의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죠?
이 나머지 두 텐트는 플라이를 걷을 수가 없어요. 플라이가 폴대에 체결되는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알파인돔은 폴대에 플라이를 덮죠.
그러네요.
그래서 플라이만 걷어서 이너 텐트만 피칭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에 타프 밑에 이 알파인돔의 이너 텐트만 쳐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 꽤 있거든요.
아. 음. 오.
어, 자, 그리고 이 세 텐트 다 ventilation이 두 개씩 있어요.
네.
근데 여기에 알파인돔은 하나 더 플라이에 지퍼가 상단에 가로 지퍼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로 지퍼를 열고 세로 지퍼를 조금 내리면 마치 ventilation처럼 환기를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너 안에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이게 사실은 디테일이에요.
그러네요.
예, 저렇게까지 이제 만드는 회사가 별로 없는데 헬리녹스의 저는 디테일이라고 봅니다.
진짜. 오. 맞아요.
실제로는 하나의 텐트만 쓰면 잘 모르는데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 놓고 와서 보니까 그 세심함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저는 저희가 이 지금 딱 세 개 텐트만 비교를 해드렸지만은 저는 앞으로 텐트를 보거나 장비를 볼 때 그 제품 스펙란 있잖아요.
음,
거기서 코팅이 뭔지, 그 끼우는 방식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폴대가 뭐 동아 알루미늄인지, 오, 고리인지 클립인지 뭐 보면은 조금 이 백패킹이 아니더라도 구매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음. webbing이 고리인지, 어, 클립인지. 음. 맞아요. 삼 종 텐트 비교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확실히 하나만 써볼 때는 몰랐는데 세 개를 놓고 보니까 아, 장단이 있어요.
네, 맞아요. 확실히.
장단이.
네. 아유, 역시 비싸니까 이게 최고네. 이거 아니야.
이런 거 없어요.
없어.
힐레베르그 나마츠도 이게 최고인가 싶을 정도의 장단이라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삼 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습니다.
최대한 저희가 장단점을 잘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죠.
네, 항상 부족해요. 저희 영상은.
음, 항상 부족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다 댓글을 항상 이렇게 남겨.
음, 이만큼 달아주십니다.
오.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최대한 저희가 경험을 해본 바 안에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미씨, 그러면 오늘 밤 어디서 잘 건가요?
어, 오늘은요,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네. 야, 집이 세 개야.
네, 집이 세 개입니다.
음, 음.
근데 저희 여기 저희 사이트 아니고 사장님한테 <laughs> 양해를 구하고 두 시간만 있다 빠진다 그래가지고 빨리 철수를 해야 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laughs>
벌써 이렇게 해가 뉘어뉘어 졌는데 밤에 이렇게 리뷰하는 게 또 처음이죠.
네. 그렇죠. 뒤에가 지금 텐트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보니까 죄송해요. 저희가 좀 일찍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피칭하고 비가 그치길 기다리면서 해가 너무 져버렸네요.
맞습니다.
아, 네, 그러면 마무리 인사할까요?
네.
음.
뭐 저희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뷰를 해드렸지만은 참고를 하시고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다른 정보들을 더 알아보시고 현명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산 백패킹 텐트 삼 종과 함께한 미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바바 빠바바.
오늘은 저희가 텐트를 따로 자기로 했습니다.
갑박써!
<laughs>
나 당신이랑 죽어도 못 살겠어.
따로 텐트를 가져온 김에 이렇게 백컨트리 제너두랑 알파인돔을 아슬아슬하게 도킹을 시켜서 혜미는 알파인돔에서, 저는 제너두에서 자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는 것도 좀 신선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캠핑 삼 년차에 접어드는 타신 아내미입니다.
어, 타신의 의미가 어떤 거죠?
타프의 신이라고 할까요?
아...